저는 한때 가구점을 운영하였습니다. 진열된 가구들을 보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손을 거쳤을지 생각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. 목공예는 한 땀 한 땀 정교하게 나무에 조각을 새기며 오랜 시간 정성 어린 손끝에서 탄생됩니다. 아름다운 결과물에는 인고의 시간이 존재하듯 유니시티 또한 한 분 한 분의 희생과 노력으로 지금의 값진 저의 모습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유니시티를 통해 전 스스로를 사랑하게 되었고 자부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유니시티 안에서 더 많은 사람들과 값지고 귀한 성과를 이뤄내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.